안녕하세요, 힙합이군입니다. 자, 오늘은 보이시죠? 전리품 상자 백 개, 백 개를 모았습니다. 하계 스포츠를 하기 전부터 약간 모아놨었는데 백 개를 오늘 까볼 거예요. 과연 스킨이 얼마나 나올지 바로 깝니다. 전설! 아, 하계 스포츠 스킨, 솜브라 스킨이 나왔네요. 백 개 깔려면 한참 걸릴 거예요. 안 나올 줄 알았어. 두 번째, 세 번째, 네 개째, 어, 다섯 번째, 네, 솜브라, 네, 여섯 번째, 또 두 개가 나왔네요. 아, 이것도 감정표현 없는 거, 네, 없는 거 나왔네요. 오리사는 잘 안 해서. 전설! 아, 돈이 나왔네요. 계속 까겠습니다. 두 번째, 오늘 질릴 때까지 깔아보자. 까보자 한번. 아, 네, 너무하네. 어, 레벨을 올릴 때마다 하나 주는, 하나씩 주는 전리품으로 하이라이트 연출. 아이, 나이스. 이백오십 원짜리 스킨이네요. 돈. 전설 스킨 나올 수 있겠는데? 제가 주로 하는 건 위도우 캐릭인데. 루시오 하이라이트 연출 나이스 장착. 전설 나이스! 솔저 나왔습니다. 솔저. 아, <laughs> 장착 안 했다. 전설 또! 오! 둠피스트 나이스. 연타로 바로 나와버리네. 계속 갑시다. 매직템 세 개. 아, 또 둠피 먹었는데 이번 하나 나왔네요. 솔저하고 둠피하고. 어쩐지 이상하더라. 야, 루시오 있는 거 나왔죠. 지금 중복 시작입니다. 또 중복이 세 개가 나왔어요. 또 전설 야타 스킨 없는 거 나왔네요. 계속 갑니다. 아, 이게 전리품 칠십사 개가 내 게 아니었어. 중복이 이제 많아지기 시작하죠.
그래도 계속 깝니다. 정신 없을 거예요. 계속 깔 거예요. 자, 네 개 다 있는 거. 중복이 없어진 게 아니었어요. 중복이 뭐 잘 안 나오네 어쩌네 그러니 지금 계속 나오거든요. 이전 전리품들은. 전설! 자, 손프라 있는 거. 돈도 조금밖에 안 주고. 자, 네 개 다 있는 거죠. 아, 진짜 의미 없다 이거. 자, 다 있는 거. 블리자드 좀 너무하다 생각이 드네요. 근데 방법은 이게 만약에 안 나오면은 사는 방법밖에 없어요. 이제 이제 사야 돼. 아, 나 하계 스포츠 전리품 백 개 채웠다고 악이다. 제대로 유튜브 하나 찍겠구나 했더니 돈 나왔고요. 다 있는 것들이야. 와, 너무하다. 이러면 이제 스킨 사는 수밖에 없지 뭐. 계속 깝니다. 이제 까겠습니다. 어차피 백 개 까기로 했었으니까. 전설! 어? 야, 이거 없는 거다. 근데 이거 비슷한 게 스킨이 좀 비슷한 게 두 가지씩 있더라고요. 비슷한 건 있어요. 별로 의미 없는 거. 짱짱짱. 다 있는 거겠지 뭐. 또 다 있는 거겠지? 이거 제목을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버워치 전리품 상자 중복이 엮인 개뿔. 중복이 너무 많이 나오죠. 하다못해 천원짜리 스킨도, 그러니까 전설 스킨도 중복이야. 계속 깝니다. 전설 나왔죠? 어? 다행히 없는 게 나왔습니다. 어? 내가 안 눌렀는데 까버리네? 전설 두 개! 하나 돈이고 돈 다 있는 거. 제가 이게 클릭으로 까는 줄 알았는데 지가 까버리네요? 잠깐만요. 어, 쫙 까야 되는데 다 있는 거겠죠? 제가 클릭을 안 했는데 자동으로 까지네요. 맞아요. 자동으로 까지는 것 같아요. 이 이 초 있으면 까지는데, 이, 자, 이, 돈 주고 사란 얘긴가. 아까 사십 개 남았으니까 이제 몇 개 안 남았을 것 같아요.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. 블리자드 사기쳤어. 중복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. 들이죠? 이 중복이 기존에 있던 거는 굉장히 많이 나와요. 전설! 계속 중복이야, 계속. 제발 위도우 하나 먹자. 안 먹으면 다. 솔저는 어차피 하계 스포츠 전리품에서 나왔으니까. 품에서 지금 하계 관한 게 안 나오는 것 같아. 전설! 장착 안 했다. 계속 갑니다. 가자, 가자, 가자. 아, 오! 이번에 네 개, 네 개 중에 네 개가 다 없는 거네요. 와. 사십 개 까니까 이러는 것 같은데. 사십 개? 어? 또 없는 것들이야. 오, 연달아 두 번? 돈. 한 천, 천 개 정도 까야 이렇게 중복이 안 나올 수가 있나? 꽤 가까이 까가니까 중복이 좀 덜하네요. 지금 연달아 지금 네 번째죠? 와. 네? 전설! 야, 중복 아닌 거. 와. 나왔는데 바스티온이야. 가 필요하다고. 안 되면 뭐 돈으로 사야지 뭐. 야. 계속 깠는데 계속 중복이 없어요 지금. 나? 야, 이거 진짜 유튜브 각이다. 이거까지 까고 몇 개 깠나 볼게요. 중, 중독 연속으로 까니까 중복이 안 나와. 눈이 이상한 거 아니죠 지금? 자, 라스트 한 개 남았습니다. 스킨은 걸렀네요. 또 중복 없죠? 자, 그런 방법은 이제 직접 사는 방법밖에 없겠죠 이제. 어떡하고 사야지. 위도우 샀고, 하계, 니혼 뭐 이백오십 원까지 구입하지 뭐. 새로 나온 스킨들을 사야지. 리퍼 새로 나온 스킨 이건 사야죠. 삼천 원 가자. 삼천 원. 삼천 원 갑시다. 자, 삼천 원 남았네요 이제. 잘 하진 않는데 이렇게 해서 새로운 스킨들은 다 구했고요. 아까 토르비욘 하계 하나 있었죠? 이거 구입. 결국에는 네 개 정도는 돈 주고 산 것 같네요. 리퍼, 리퍼 맥크리, 위도우, 정크랫 이렇게는 돈 주고 샀네요. 지금까지 힙합이군이었고요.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. 안녕.